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주시 운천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청주에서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는 운리단길에 위치해 있으며 바로 앞에 학교까지 자리하고 있어 유동인구가 풍부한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운리단길 상권은 점점 확장되는 추세로 향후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고 트렌디한 카페거리 상권 중심지로 상가를 운영하기 좋은 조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직접 거주하면서 가게 운영이 가능하고 혹은 임대사업으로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한 곳이라 할 수 있겠네요. 1층 상가는 두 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면적은 33.7평 규모로 현재 1층은 임대가 완료된 상태이며 학원이나 교습소, 문구점, 분식점, 디저트 가게 등을 운영하기에 최적의 위치입니다. 토지 면적은 62평 규모이며 주택 안쪽에는 마당 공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하 공간도 자리하고 있는데요. 면적은 8.5평 규모이며 건축물 대장상 대피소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고 관리 상태도 좋아 창고나 취미생활 공간 등으로 활용도 가능해 보이네요. 주택은 1989년에 준공된 시멘벽돌조의 2층 주택이며 튼튼한 벽돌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작은 화단도 자리하고 있어 꽃을 심거나 나무 등도 식재가 가능해 보이며 도로를 등지고 있는 구조라 사생활 침해가 없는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2층은 외부 계단을 통해서 이동이 가능합니다. 주택 앞쪽에는 베란다 공간이 자리하고 있어 빨래 건조나 화분 등을 키우는 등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2층은 32.5평 규모이며 거실, 주방, 방사, 화장실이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초기 인테리어 상태 그대로이지만 보존 상태가 좋아서 기존 인테리어를 살려서 리모델링도 충분히 가능해 보이네요. 메인 창은 남동향이고 2층이라 일조량은 좋아 보입니다.
따뜻한 우드톤으로 꾸며진 넓은 거실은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아늑한 공간이고 큰 창이 있어 채광이 좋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안방은 가구 배치에 어려움이 없는 넉넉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한쪽에는 붙박이장과 부부욕실이 연결되어 있으며 예전 주택임에도 화장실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는 현대식 주택 구조와 유사해 리모델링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욕실 사이에 중문으로 분리된 작은 공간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화장실 공간을 넓게 확장하셔도 될 듯하며 파우더룸 등을 만드셔도 될 듯하네요. 두 번째 방도 침실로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어 보이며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도 침실로 사용하기에 충분한 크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방은 총 4개로 1에서 5인 가족이 거주하기에도 무리가 없어 보이네요. 네 번째 방은 주방 옆에 자리하고 있어 방이 4개까지 필요 없는 분들은 팬트리 공간 등으로 꾸미셔도 좋을 듯 하네요. 주방은 거실과 분리된 별도의 공간으로 되어 있으며 독특한 삼각형 창 구조로 채광과 환기가 우수합니다. 감각적인 디자인이 돋보이는 주방은 밝고 쾌적한 분위기로 넉넉한 수납과 효율적인 동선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가족 식사와 소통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주방 안쪽에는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있어 세탁기 비치와 약간의 수납이 가능하며 옥상 출입이 가능한 출입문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옥상은 특별한 구조물이 없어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없어 보이며 현재 누수는 없다고 하시는데 방수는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을 듯 하네요. 앞으로도 새로운 매물들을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